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잠언서를 읽으라는 겁니다. 저는 어릴 때 부모님이나 또 목사님이나 선생님 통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뭐냐, 잠언서 읽으면 지혜로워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잠언서를 왜 읽어야 되느냐? 많은 이유가 있지만 잠언서는 우리의 울타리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아이들만 한번 따라서 합시다. 잠언서는 우리를 지켜줍니다. 예, 연습 안 하고 했거든요. 근데 아주 잘했습니다. 잠언서를 우리가 읽게 되면 잠언서를 우리를 지켜준다라는 사실입니다. 두려움에서 지켜줍니다. 염려에서 지켜줍니다. 근심에서 지켜줍니다. 여러분, 군부대에 가보면 울타리가 있습니다. 철조망이 있습니다. 왜 있을까요? 외부 출입 금지도 있고 적으로부터 보호도 있습니다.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해선 철조망은 단순한 경계 표시가 아니라 보호를 의미하게 됩니다. 철조망의 원조가 누구인 줄 아십니까? 목동들이 철조망을 제일 먼저 쳤습니다. 군부대가 친 게 아닙니다. 목동들은 양을 치면서 계속해서 그 우리를 넓혀가는 겁니다. 그래서 안으로 밖으로 쳐가면서 경계를 삼고 외부로부터 오는 모든 짐승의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철조망은, 울타리는 간단한 것 같지만 보호의 기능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언서를 읽게 되면 간단한 것 같지만 영적으로 내 삶의 철조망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면 경계선에 있고 내가 넘지 말아야 될 것, 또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보호해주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길 걸어가면서 여러분, 안전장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잠언서는 우리 안전장치가 무엇인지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잠언서 전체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서론격으로 말씀을 드리고 또 나머지는 우리 서목사님이나 우리 교역자를 통해서 계속 여러분이 배우시면 될 것입니다. 잠언서는 세 가지를 저는 이야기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미리 믿음으로 사전에 결정하고 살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주름잡는 두 나라가 있죠. 여러분, 경제를 주름잡는 두 나라가 첫째는 이스라엘입니다. 둘째는 중국 사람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여러분 200여 개가 넘는 나라 가운데에서 경제를 계속 주름잡을 수 있을까? 그 배경에 보면 유대인들에게는 탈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사람들에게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그들은 선조들의 지혜를 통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 이미 결론이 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그들은 선조의 지혜를 받아서 시행착오를 그들은 덜 겪게 되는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부모님이나 아이와의 대화가 있고 또 선생님과 또 랍비들과 또 학생들과의 대화가 있고 모든 면 속에서 대화를 하다 보면 또 이야기가 있다 보면 이 탈무드 지혜 전승이 있다 보면은 아이들이 무엇을 자꾸 배우게 되면 12살짜리 어린아이 속에 80세 노인의 지혜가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서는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간단합니다. 말 그대로 잠언은 이야기입니다. 놀랍도록 잠언서는 결론을 미리 내려놓고 있는데 잠언서가 내리는 결론대로 하면 인생은 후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생은 더 특별히 지혜로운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서 1장 1절에 보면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은 뜻 그대로 이야기하면 짧은 이야기입니다. 교훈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혜의 왕 솔로몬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그토록 부러워하는 지혜의 왕 솔로몬입니다. 부귀영화를 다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냥 이론이나 관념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결론이 무엇입니까? 이 잠언서 짧은 교훈, 짧은 가르침의 뜻에는 또 다른 깊은 뜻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 본받다, 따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솔로몬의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는데 지혜왕 솔로몬이 우리에게 내린 결론이 무엇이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나온 결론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고 성경에 나온 결론대로 살지 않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라는 것을 잠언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언서에서 말하는 지혜는 또 잠언서에서 말하는 미련한 자라는 것은 서로 대조시키고 있지만은 아주 간단합니다. 잠언서에 나오는 내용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지혜로운 사람이고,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미련한 사람이라는 것을 결론을 내고 잠언서는 시작을 합니다. 결국 지혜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의 차이는 믿음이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러한 예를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우리 명륜중앙교회에 온 지 제가 15년째가 됩니다. 제가 40세에 와서 15년째 지금 담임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어려움도 많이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안정을 되찾고 이제 젊은이들이 많이 몰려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청년들을 제가 지도할 수밖에 없고, 물론 부목사가 담당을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가능하면 저는 청년들과 접촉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기회 있을 때마다 결혼은 특별히 믿음의 배우자하고 하라고 제가 꼭 가르칩니다. 그런데 잘 안 들어요. 나중에 와서 결혼 주례해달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 믿는 배우자도 있지만 가장 난처할 때가 어느 때면 믿지 않는 짝을 데리고 와서 목사님 주례해 주세요. 내가 묻죠. 그러면 배우자가 믿음의 사람이냐? 아닙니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침묵이 흐릅니다. 왜냐하면 제가 가르쳐준 대로 안 했거든요. 제가 그걸 많이 봤어요. 중직자들의 자녀들이 혼기를 놓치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남녀 비율이 안 맞다 보니까, 믿음 있는 사람 안 맞다 보니까, 하나님이 짝지어준 것을 안 믿고 내 감정과 어떠한 썸을 타다가 사랑을 하면서 와가지고 결혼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머뭇거리면 목사님 살면서 전도할게요 그럽니다. 그때는 더 마음이 아파요. 네가 결혼을 몰라도 보통 모르는 게 아니구나. 결혼은 선교지가 아니야. 결혼은 선교지가 아니라, 결혼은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서 하나님이 돕는 배필을 지어주시니까 너에게 꼭 맞는 사람을 줬다고 믿어야 하는데, 믿음 안에서 선정하고 결론을 내려야 되는데 왜 이러한 그 상담이나 결혼 주례 요청이 자꾸 오느냐? 간단합니다. 자기 스스로 시행착오를 미리 겪는 거야, 자기가.
잠언이 말하고 목사가 말하고 믿음의 사람을 좀 만나라 결론을 내리고 시작하는데 그걸 대수롭게 안 여겨요. 그러다 보니까 결론은 믿음으로 택하지 않냐고 상황으로 택하고 자기 입장에서 택해놓고 나중에는 마치 내가 이걸 다 감당할 수 있는 것 택하지만은 뭐 그런 사람이 있기는 있어요. 더러. 그런데 확률적으로 어렵더라고요. 하나님이 보여주신 길, 믿음의 길은 미리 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떠난 길 제가 절대로 걸어가지 않겠습니다. 미리 정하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환경 따라서 결정하게 되면 후회하게 되고 넘어지게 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어 보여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이 보여주신 길이라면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을 할지라도 미련한 길을 할지라도 내가 반드시 하나님의 인도함을 믿고 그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미리 결단 내리고 믿음의 결단이 전제되어야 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 말씀은 맹목적으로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때는 아멘 하셔도 되는데요. 성경이 진리가 아니라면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진리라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믿고 보는 겁니다. 다니엘서 1장 8절에 보면 포로로 끌려갔을 때 다니엘이 회유를 당합니다. 왕의 음식을 먹으라고 합니다. 다른 끌려온 포로들은 환관의 말을 듣고 왕의 음식을 다 먹습니다. 기름진 것을 먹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고 왕이 주는 여러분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포도주를 손을 대지 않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다니엘이 뜻을 정하고 내가 포로로 끌려왔어도, 내가 아무런 힘이 없어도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미 뜻을 정했기 때문에 포로로 끌려왔고 힘없고 아무것도 없지만은 그는 믿음대로 행할 수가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미리 뜻을 정하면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환관에게 지혜를 주고 은혜를 주셔서 좋다. 열흘간만 그러면 테스트 한번 해보자. 나머지 모든 사람은 왕의 산해진 밀을 다 먹게 하고 너는 지금 물과 채소만 먹어봐라. 그리고 열흘 후에 내 혈색이 만약에 좋지 아니하면 이 책임을 내가 져야 되니까 너는 그다음부터 내 말 들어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이 다니엘을 그냥 놔두십니까? 채소만 먹고 물만 먹고 뜻을 정했어도 더 얼굴이 빛나고 더 총기가 있고 더 지혜가 주어지고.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다니엘은 뜻을 정하고, 여러분 뜻을 정하고 어떠한 타협을 하지 않습니다. 사자굴 속에 들어가든 풀무불 속에 들어가든 뜻을 정하면 그 다음 감당케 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꼭 이 시간 고백해야만 합니다. 하나님, 내 일생 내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살겠는데 내가 믿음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예배가 목적이 되고 믿음이 여러분 목적이 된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어떻게 다니엘만 채워주겠습니까? 하나님이 수단이 되고 하나님이 방법이 되면 그다음부터 우리 신앙생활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목적이 될 때 내 삶의 수단은 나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으로 결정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라고 잠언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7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무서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는 두 길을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악에서 떠날 뿐만 아니라 지혜로운 길을 걸어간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악한 자는 뭐냐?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가 사악한 거예요. 누가 미련한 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냐고 말씀을 떠난 자가 사악한 자요 미련한 자라고 잠언은 결론을 내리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의 중심에 뭐가 있는가 물어야 합니다. 솔로몬은 말년에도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참 헛되고 헛되고 다 헛되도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아니하면 허물어질 날이 옵니다. 한 방에 훅 갈 날이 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참 마음이 아픈 일들이 많잖아요. 섰다 하는 사람들 한 방에 훅 가잖아요.
저는 여러분의 중심에 꼭 하나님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적어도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 중심으로 살라고 하는 것은 잠언서의 결론입니다. 이게 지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고 말씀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에게는요, 변화가 일어나는데 신기합니다. 고난이 와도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해석이 달라요. 고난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달라요. 나는 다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면 내게 유익이라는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절망이 와도 눈물을 흘려도 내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오히려 그 아픔 때문에, 그 절망 때문에, 그 눈물 때문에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이룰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각이 옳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는 시각이 옳겠습니까? 적어도 우리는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서 나를 지으신 분, 나를 사랑하시는 분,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복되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자기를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에 적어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될 때 우리는 낙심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실 때 하나님의 울타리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잠언서의 결론은 언제든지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4절을 한번 보십시오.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를 누가 슬기롭게 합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잠언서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면 솔로몬 인생의 모든 것을 다 경험하고 내린 결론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다시금 회복시켜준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저는 늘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저는 그 사랑 잊어버린 순간 저의 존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받을 자격 없는데 독생자를 주셨다면 하나님이 내 삶에 그 외에 못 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붙들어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서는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이 책임져 준다라는 거예요. 절망에 빠져서 솔로몬처럼 다시금 하나님 멀리 가서 다시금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젊은 사람은 실수합니다. 그러나 다시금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하나님은 지식과 근신함을 주어서 지혜롭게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은 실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두려움도 있고 염려도 있고 때로는 무기력하기도 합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무기력을 참 많이 경험합니다. 하고 싶은 건 많은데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어요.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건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잠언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면 지혜와 지식만 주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일어날 힘을 주고 목회할 힘을 주고 내가 살아야 될 이유를 계속해서 주는 겁니다. 여러분, 앞으로 인생길 걸어가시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잠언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 앞에 나가기만 하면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계속 여러분들이 잠언서 읽고 살펴보다 보면은 아주 결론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이제 내 머리 아름다운 관과 내 목에 금사슬을 허락해 주는데 여호와 앞에 돌아오고 오면 하나님이 회복시켜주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제가 이러한 예를 가끔 듭니다. 바보새 이야기입니다. 알바르트 새라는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뭐 다 동영상 쳐보시면 요즘은 뭐 유튜브가 얼마나 잘 나와 있습니까? 근데 이 새는 날개가 가장 크죠. 2m가 넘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 힘으로 못 날아요. 그래서 어부들이 그냥 손으로 가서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느 때 이 바보새가 납니까? 바람이 불어올 때. 내 힘으로는 날 수 없는데 바람이 불어오면 그 상승 기류에 자기 날개를 맡깁니다. 그러면 그 불어온 바람에 자기 몸을 맡기고 날개를 맡기면 지구를 두 바퀴도 도고 남을 정도로 비행을 하는 게 바로 바보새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길 걸어갈 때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지만은 쓰러질 때 있습니다. 넘어질 때 있습니다. 내 힘으로 안 될 때 있습니다. 아무리 용서도 안 될 때가 있어요. 절망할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기만 하면 다시금 성령의 바람이 불어오게 해서 여러분 성령의 바람 앞에 여러분이 다시 한번 여러분을 맡겨보십시오. 일어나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쓰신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오늘 남녀 선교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말씀과 또 성령의 기름을 허락하실 때 여러분 내 힘으로 할 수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주신 힘으로 잘 사명을 감당하셔서 헌신하시고 승리하시고 또 복된 인생길 걸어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 말씀하셨사오니 일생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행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인생에 항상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서 내게 벌어지는 모든 일들 다 헤아릴 수 없지만은 하나님 협력해 선을 이루시는 아버지의 뜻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지치고 힘들고 어려운 심령들에게 용기와 격려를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하나님 주신 힘으로 감당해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은과 금은 없다 할지라도 내게 있는 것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높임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